사랑합니다. 금요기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가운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기도 가운데 응답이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는 오늘 에베소서 4장 17절로 24절 말씀을 가지고 성화의 과정, 성화의 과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새로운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손을 자주 씻고 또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일상이 되었고요. 예배를 올 때뿐만 아니라 이를 보기 위하여 시설이나 또 기관을 방문해 보면 체온을 측정하고 방명록을 작성하고 손을 소독하고 또 마스크를 쓰는 일이 낯설지 않은 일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을 보니까요, 학교에서 수업을 하는데 영상으로 수업을 하고 학교에 등교를 하는데도 매일 학교를 가는 것이 아니라 격주로 등교를 하기도 합니다. 변화된 상황에 발맞추기 위해서 여러 모양, 여러 형태로 삶의 모습을 변화하며 변화의 몸부림을 치고 있는 현실입니다. 세상이 참 많이 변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만 이런 변화가 있는가? 성경을 보니까요, 교회 안에도 변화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어떤 변화입니까? 성화, 바로 거룩한 변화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도요, 거룩한 변화, 영적인 변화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변해야 하는데 변하지 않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변하기는 변해요. 하지만 좋은 쪽이 아니라 안 좋은 쪽으로, 그리고 거룩이 아니라 타락으로 변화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아, 저분은 정말 변함이 없다, 저분은 늘 동일하다, 저분은 늘 한결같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시는 성도님들이 계시지요. 긍정적으로 그런 분들에 대하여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믿음을 잘 지켜내고 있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 어려운 때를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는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에 대하여 부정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믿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나타나야 할 말씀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서 거듭난 자로서의 표지가 보이지 않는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변하기는 변하는데요, 거룩이 아니라 타락해버려서 성문제, 재정 문제, 도덕과 윤리의 문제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목회자들과 성도들도 적지 않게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지상교회는요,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지상교회 안에는 이런 어두운 그늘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생명은 반드시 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반드시 거룩한 변화, 놀라운 영적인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성화의 과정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변화될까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게 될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한 4가지 정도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기 쉽도록 제가 동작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어요? 자, 두 손을 한번 드시고요. 첫 번째는 귀에다가 가져다 댑니다. 두 번째는 손을 모읍니다. 세 번째는 마음으로 가져갑니다. 네 번째는 손을 펼칩니다. 여러분, 연속 동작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들만 한번 해보시겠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제가 보지는 않지만 믿음으로 여러분들을 보면서 칭찬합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귀에다가 손을 가져다 대는 것, 성화의 첫 번째 단계가 뭘까요? 여러분, 첫 번째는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거룩한 변화의 첫 번째 과정, 그 시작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에베소서 4장 21절을 보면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가 말씀을 배웠다, 말씀을 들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화의 과정에 있어서 첫 번째 과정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만이 거룩한 변화를 시작할 수 있고, 말씀을 들을 때만이 거룩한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성화의 역사, 거룩한 변화의 역사는 전부 다 말씀이 전파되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파하시자 귀신들이 떠나갔고요, 병든 자가 치유받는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사도들이 말씀을 전파하자 사람들이 회개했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되었고 사람들은 주께 자신의 삶을 헌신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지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의 현장에 변화의 역사는 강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성화의 역사, 거룩한 변화의 역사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다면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된다, 말씀만이 사람을 변화시킨다, 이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할 수 있어야 하고, 말씀을 듣는 성도들은 선포되는 말씀, 저 말씀을 통해서 내 심령과 내 인생이 변화될 수 있다, 하나님은 과연 저 말씀을 통해서 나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내 인생을 새롭게 하실까 기대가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에베소 성도들을 보니까요, 그들이 성화되기 전 상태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을 보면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했대요. 18절을 보면 총명이 어두워졌고 무지하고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었대요. 19절을 보면 감각이 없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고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던 사람들이었대요. 여러분, 에베소 성도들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마음이 그냥 허망한 사람, 총명이 어두워진 사람, 무지한 사람, 굳어진 사람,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사람, 아무런 감각이 없고 방탕하고 욕심으로 행하던 사람, 이 사람들이 바로 에베소 성도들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성도들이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어떻게 그 심령과 인생이 새로워졌습니까? 여러분, 무엇으로 가능했습니까? 사도 바울이 증거했던 그 말씀을 통하여, 그들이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말씀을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배웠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이 거룩한 변화를 가능하게 합니까? 무엇이 거룩한 영적 변화를 시작하게 만듭니까? 오직 말씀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전하는 자는 확신을 가지고 전해야 되고, 말씀을 받는 사람들은 기대감을 가지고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축복합니다. 부족한 종과 우리 영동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받을 때마다 거룩한 영적인 변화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화의 과정 그 첫 번째는요, 두 손을 귀로 가져가는 것, 말씀을 듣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요, 손을 모으는 것입니다. 여러분, 손을 모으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에베소서 4장 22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옛사람을 벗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이지요. 그러므로 성화의 두 번째 과정은 무엇인가? 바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는데 듣기만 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13장 씨 뿌리는 자 비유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가지 밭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기억하고 외웁니다. 길, 돌, 가, 옥. 길가, 돌밭, 가시떨기, 옥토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뿌려지는 것은 동일해요. 말씀 받는 것 동일합니다. 그런데 길가는요, 새가 와서 먹어버려 자라지 못합니다. 돌밭은 뿌리가 나지 않아 자라지 못합니다. 가시떨기밭은 자라긴 자라는데 가시에 막혀서 결국 열매 맺지 못합니다. 여러분, 어느 밭만 열매를 맺습니까? 옥토밭, 좋은 밭만 열매를 맺습니다. 의미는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기는 듣지만 듣는 것에만 멈추어서는 안 되고 우리의 심령이 옥토가 되고 좋은 밭이 되어서 선포되고 증거되어지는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이런저런 평가를 내립니다. 야, 말씀이 좋다. 야, 저분은 참 설교를 잘한다. 저분은 지식이 많구나. 해석이 기가 막히구나. 전달이 탁월하구나. 증거하는 사람, 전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이런저런 평가를 내립니다. 또 설교의 내용을 들으면서 오늘 설교는 참 좋았어. 나에게 큰 깨달음이 있었어. 내 마음에 감동과 울림이 있었어. 이것 봐, 다른 사람들도 다 만족해하고 좋아하잖아. 평가를 내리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때로 설교자는요, 하나님의 평가보다 사람들의 평가를 두려워하게 되는 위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평가를 간과하고 무시해서도 안 되겠지만 설교자는 먼저 항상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라는 신전의식을 결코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증거하는 훈련을 스스로 해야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이런 일은요, 설교자에게 부족함을 깨닫게 하고 설교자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강화시켜서 설교자의 성장과 발전에 유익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에게 있어서는 평가의 마음과 판단의 마음이 혹시 심령에 자리 잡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의 열매를 맺고 거룩한 영적인 변화를 경험하는 일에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판단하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마음의 깨달음을 가지고 애통해하며 옷을 찢기보다 마음을 찢어가며 회개하는 심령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수많은 영상으로 좋은 설교, 좋은 메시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손가락으로 여러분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 과거 우리나라 또 전 세계의 이 한 시대를 주름 잡았던 위대한 설교자들의 가슴을 울리는 명설교를 듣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얼마든지 마음만 먹는다면 좋은 말씀을 찾아서 내 마음에 은혜가 되는 말씀을 찾아서 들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얼마나 좋은 말씀을 내가 많이 들었는가? 누구에게 내가 설교를 들었는가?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얼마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감동을 받았는가? 이것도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얼마나 마음을 찢고 회개했는가? 들은 말씀, 깨달은 말씀, 그 말씀 한 구절을 붙잡고 내 마음을 깨뜨리고 내 삶을 부서뜨려 가면서 말씀으로 내 영혼을 새롭게 세워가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는 바른 복음의 말씀을 잘 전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거룩한 영적 부담감을 가지고 강단에 서서 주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아무리 훌륭한 말씀이라도 성화의 두 번째 과정, 내가 회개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 삶에 아무런 유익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의미를 깨닫지 못했었구나. 하나님의 말씀과 내 삶이 너무나 큰 거리가 있구나. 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삶과 내 삶은 일치하지 못할까? 여러분, 말씀 앞에서 우리가 마음을 치고 가슴을 치며 회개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에 거룩한 영적인 변화는 시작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만일 성화의 두 번째 과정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 일에 대하여 말씀을 증거하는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도 정말 가슴을 치며 슬퍼하며 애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회개를 생각하면 눈물과 콧물이 떠오르지요. 눈물 콧물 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눈물 콧물 다 흘리고 그 순간만, 그 시간만 잠깐 은혜 받고 돌아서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비록 눈물 콧물 흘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정말 우리의 삶에 진정한 회개의 열매가 나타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더 중요한 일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우리 영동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에 회심의 역사가 충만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화의 과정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 듣는 것입니다. 성화의 과정 두 번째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손을 마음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바로 심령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내 심령, 내 마음이 새롭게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성화의 세 번째 과정입니다. 에베소서 4장 23절 말씀 보니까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를 생각할 때 옛사람을 한번 벗는 것, 그리고 옛 습관을 한번 내려놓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현장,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의 자리, 하나님의 역사가 뜨겁게 일어나는 그 집회 현장에서 분위기상 회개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회개하고, 내 옆에 사람들, 남들이 다 회개하고 있으니까 회개하고, 분위기에 심취해서 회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마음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회개를 했다고 해도 마음의 변화 없이 겉으로만 회개했다면 언젠가 그 신앙은요, 밑바닥을 드러내게 됩니다. 내 마음과 내 심령이 정말 새로워지지 않으면 거룩한 변화는 지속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회개했지만 성화의 과정에 있어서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는 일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요, 정말 치열한 전쟁터입니다. 사탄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이 몸은 예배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듣지만 말씀 앞에 회개하지 못하도록, 한번 회개해도 계속해서 지속적인 성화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도록 사탄 마귀는 계속해서 공격할 거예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두 주먹 불끈 쥐고 믿음으로 일어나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내가 선포되는 말씀 앞에 집중해서 들어야 되겠다. 깨달은 말씀 붙잡고 내가 가슴을 치며 회개하며 기도해야 되겠다. 마음 고쳐먹고 마음 새롭게 해서 마음 다해서 영적으로 덤벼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을 새롭게 가지지 못하고 마음이 지쳤어요. 마음이 힘들어져요. 마음이 공고해져요. 마음이 무너져 버린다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 속에 거룩한 영적 변화를 우리는 기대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성경은 잠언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왜요? 우리의 관리가 잘하고 잘 지켜내야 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우리의 마음. 여러분, 마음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마음 잘 지켜라, 마음 관리 잘해라, 마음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여러분, 옛사람은 벗어버려야 하고요, 이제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여러분, 벗고 입는 것, 이제 새 옷 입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밖으로 나아가서요, 이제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동작이 뭐예요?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을 따라가는 것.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화의 마지막 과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화의 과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고요, 회개하는 것이고요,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고, 새 사람을 입고 이제 말씀 앞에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고 주와 동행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성화의 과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요, 오늘 성화의 과정을 딱 살펴보니까 말씀 듣고 회개하고 마음 새롭게 하여 새 사람 입고 주님 따라가는 것, 이것이 과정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에베소 성도들은 새신자입니까? 성도입니까? 여러분, 에베소 성도들은요, 성도들입니다. 이방인과 같던 자, 무지하고 굳어있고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 있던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은 이미 말씀 듣고 회개하고 마음 새롭게 해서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다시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서 지금 이 말씀을 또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성화는요, 결코 중단되거나 멈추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변화, 거룩한 병적인 변화는 한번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중단 없이 이루어야 하는 영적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에베소서는요, 교리적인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실제적인 성도들 간의 삶의 지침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화에 대한 과정에 대한 이해가 없고 그 과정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의 자세로 내가 서야 하는지 영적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하면 말씀을 들을 수 없고 회개하지 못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지 않아서 거룩한 변화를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에베소 성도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본문을 연구하면서 에베소서의 모든 말씀들이 다 중요하지만, 와, 진짜 이 말씀이 중요하구나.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하구나. 내 심령과 내 삶에 정말 거룩한 변화를 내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내가 이 과정을 알고 이 과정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하는 일, 그렇게 마음을 겸비하고 새롭게 하는 일이 필요하구나. 여러분, 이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설교자인 제가 깨닫게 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정 없는 결과가 없습니다. 밥을 먹으니 배가 부른 것이고요, 운동을 하니까 사람이 건강해지는 것이고, 전심으로 예배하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는 거고요, 말씀 보기 때문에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게 되는 거고요, 기도하기 때문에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변화, 성화, 하나님 말씀 듣고 회개하고 마음을 새롭게 해서 새 사람을 입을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이 성화의 과정을 통하여 거룩한 변화, 아름다운 영적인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는 저와 믿음의 우리 영동중앙교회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요 기도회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성화의 과정을 깨닫고 거룩한 변화를 사모하고 갈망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좋은 심령, 옥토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거룩한 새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사랑하는 우리 영동중앙교회 믿음의 가족들 안에 아직까지 이러한 거룩한 변화를 경험하지 못한 성도들이 있다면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거룩한 영적 변화를 깊이 있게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거룩한 영적인 변화를 날마다 우리의 삶이 체험하며 말씀 앞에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밤에 말씀 붙잡고 교회와 나라와 연약한 자들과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으로 간구하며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화의 과정이 하나하나 적용되는 거룩한 영적 변화를 사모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 밤에 이 모양 저 모양의 간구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